충분히 잤는데도 피곤하고 무기력하신가요? 대한민국 성인의 80%가 만성피로를 호소한다는 놀라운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증명된 만성피로 해소를 돕는 영양제 TOP5를 소개하겠습니다. 피로 회복 필수템, 비타민B 복합체. 비타민B 복합체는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부족하면 쉽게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한 임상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B 복합체 섭취 후 4주 내 피로감이 33% 감소했습니다. 특히 비타민 B12와 엽산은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여 만성피로에 직접적으로 효과를 나타냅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한 번 비타민B 복합체 복용을 권장합니다. 세포 에너지 충전소, Coenzyme Q10. 코엔자임 Q10은 세포의 에너지 생산을 돕는 핵심 성분으로 신체 전반의 활력을 높입니다. 연구 결과 Coenzyme Q10 보충 시 피로도가 평균 40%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0세 이후부터 체내에서 Coenzyme Q10 생성이 감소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충이 꼭 필요합니다. 하루 100mg의 섭취가 피로 완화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만성 스트레스의 방패, 마그네슘. 만성 스트레스는 마그네슘 소모를 급격히 증가시켜 피로감을 악화시킵니다. 실제로 마그네슘 보충 후 스트레스 호르몬이 30% 감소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마그네슘 섭취는 근육 긴장 완화 및 숙면을 도와 만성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합니다. 하루 350mg의 마그네슘 섭취로 만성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신체 활력의 비밀, 비타민C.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로를 유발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00mg의 비타민C 섭취로 피로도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비타민C는 피로뿐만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꾸준한 복용으로 만성피로 예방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로 타파에 숨겨진 영양소, 철분. 철분 부족은 빈혈을 유발하여 심한 만성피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철분 보충제 복용 후 피로감과 무기력이 50% 이상 개선된 임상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여성과 노년층은 철분이 부족하기 쉬워 철분제 복용이 필수적입니다. 하루 18mg의 철분을 꾸준히 섭취하면 만성피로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해당 영상은 아래의 논문들을 인용했습니다. 비타민B 복합체가 만성피로에 미치는 효과를 분석한 임상 연구 논문, Coenzyme Q10 보충제가 만성피로를 개선하는 메커니즘과 효과를 분석한 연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 제품은 아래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